오늘 이 말씀 가지고 때를 기다리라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아브라함의 역사를, 아브라함의 생활을, 아브라함의 그 일생 여정을 많이 듣고 알고 있는 부분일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의 아내와 있었던 사소한 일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다리지 못했던 그 사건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창세기 15장 4절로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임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결혼했는데 애가 없이 그냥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조카 또 아니면 자기 수하 중에 있는 한 사람을 자기 대를 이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던 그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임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네 씨로 번성하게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은 어떻게 했느냐고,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지금 아브라함은 자손 대를 이어가야 되는데 대를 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아내가 임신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나이는 자꾸 들어가요. 그게 걱정이 되어서 아하, 이제 후계자를 누구를 세울까? 누구를 세울까 하고 이제 궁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조카 롯도 있었고요. 자기 밑에 수하에 아주 말 잘 듣는 충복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한 사람을 택할까 하고 이제 혼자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혼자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그 임해서 아니야, 아니야. 그 사람들이 아니고 내게는 내 씨로 내가 낳는 아들로 말미암아 자손이 번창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 하나님의 사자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내가 지금 나이도 많고요. 그리고 주시려면 빨리 주셔야지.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이러면서는 한편으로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니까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의심을 좀 하니까 이 사자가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고 불러 밖으로 데리고 나갑니다. 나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하늘 봐봐, 하늘. 하늘 보니까 찬란한 그 넓은 광활한 하늘을 쳐다보니까 거기에는 많은 별들이 수없이 반짝이고 있는 거예요. 그 별을 보니까 네 자손이 저와 같을 거야. 네가 저 별을 셀 수 있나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요, 아주 순종을 잘하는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순종한다고 그러죠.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한다 그러죠. 그런데 아브라함처럼 할 수 있을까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성경에 기록되고 있는 분 중에 한 사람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창세기 12장 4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나이가 75세 된 할아버지를 하나님이 떠나라는 거예요. 내 고향 본토 아버지를 떠나라는 거예요. 근데 어디 가라는 거 정해주지도 않아요. 가라는데 아브라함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아멘 하고 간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보면은 하나님 명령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해도 그 말을 듣나요? 들을 때는 아멘 하고 듣는데 그대로 순종하나요? 제대로 순종하지 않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실행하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본토 아비집을 떠나라 그러니까 그게 쉬운 것 같습니까? 안 쉬워요. 우리가 여기서 이사를 한번 한다 그래도요, 얼마나 고심하고 계획하고 준비하고 뭐 그러다 1년 가요. 우리가 본토 아비집을, 고향을 떠난다는 건요, 진짜 아주 심사숙고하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이 세상 살다 보면 고향에서 살아가는 사람보다 객지에 나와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은 세상이 요즘이에요. 그런데 요즘 같은 그러한 고향을 떠나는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 이때는요, 정말 어디에 가는지, 어디로 갈지, 어떻게 살아갈지 아무 계획도 없이 하나님이 떠나라 이러니까 그냥 그 말씀 듣고 떠나는 거예요. 그런 순종을 했던 아브라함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 마음은요, 이기심이 또 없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창세기 13장 9절에 보니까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자기 조카하고 땅을 나누는 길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보면은 아브라함과 조카는요, 너무 많은 재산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속담에 어떤 말이 있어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더 많이 먹는다, 그런 말이 있어요. 왜? 재산을 가져본 사람, 권력을 누려본 사람, 부를 가져본 사람이 더 부를 추구하려고 해요. 그런데 조카 롯하고 딱 갈림길에 섰습니다. 섰는데 조카와 삼촌이 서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삼촌이 먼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네 여기서 봐봐. 네 어느 쪽으로 갈래? 네가 먼저 택해. 그럼 네가 이쪽으로 가면 나는 이쪽으로 가고, 하여튼 네가 가는 반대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예의상 나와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삼촌하고 딱 섰어요. 조카 보고 삼촌이 이야기를 합니다. 야, 네 어디로 갈래? 물어본 여러분들이 조카 입장에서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우리 같으면 이럴 거 아니에요. 아우, 삼촌, 삼촌 연세도 많고요. 또 지금 나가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면 힘들 것 같은데 삼촌이 먼저 택하세요. 삼촌 좋은 데로 가세요. 그럼 나는 젊으니까 나는 그쪽에 가서 또 새로운 거를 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 근데 이 조카가 딱 보니까 아, 이쪽이 좋아 보이는 거야. 아, 내 여기 택하겠다고 가버린 거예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볼 때는 내가 먼저 선택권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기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욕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것을 배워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앞선 선배들, 우리의 앞선 선지자들의 모습을 보고 배우는 것이 신앙이에요. 우리 신앙을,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이런 이기심도 버릴 줄 아는 거예요. 내가 먼저 손해볼 줄 알고요. 남에게 양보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또 용기도 대단했어요. 창세기 14장 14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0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자기 조카가 이제 갈라졌잖아요. 갈라져가지고 살다가 전쟁이 난 거예요. 전쟁이 났는데 자기 조카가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여러분, 이거 그냥 포로로 잡혀갔다니까 개인한테 잡혀간 게 아니에요. 나라와 전쟁 속에서 한 나라의 군사에게 잡혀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308명이라고 자기 군사가 있다고 하지만은 자기 개인 병사예요. 개인 병사. 우리가 아무리 훈련이 잘 된 용사라고 할지라도 나라의 군대와 맞서 싸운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훈련된 병사라고 할지라도 나라의 군사와 싸운다? 그 생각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 어쩌면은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그런 싸움에 불과한 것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은요, 용기가 있었던 것도 사랑이 없으면 용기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좋은 것을 먼저 선택하고 간 그 조카가 사로잡혀 갔으면, 아이고, 그는 괘씸해, 네가 날 버리고 가더니, 우리나라 말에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어떤다고요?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고서 여러분 잘 됐다, 네 고생 좀 해봐라 이럴 텐데 아니에요. 용기도 있고 사랑도 있는 분이에요. 이 아브라함이 쫓아간 거예요. 가서 그 군사를 물리치고 자기 조카를 구해오는 그런 용기가 있는 사람이에요. 대단한 분이에요. 그리고 이분은 아주 청렴했어요. 우리는 이런 용기와 이런 청렴을 배워야 되는데 어떤 청렴이 있었냐? 창세기 14장 23절에 보니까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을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요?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라기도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전쟁에서 이기고 나면은요, 취하는 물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브라함에게 줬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도 갖지 않았다고. 어떻게 갖지 않았나고 보니까 실 한 오라기도 실 하나도 가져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갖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산만 해도 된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만족하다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욕심은 끝이 없어요. 사람의 욕심은요, 나와 여러분들의 욕심이 채워질 것 같습니까? 절대 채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심령으로 살아갑니까? 여러분 심령 속에 내가 명예가 채워지면 만족할 것 같습니까? 내 인기가 높아지면 만족할 것 같습니까? 내 재물이 채워지면 만족할 것 같습니까? 절대 만족이란 있을 수가 없어요. 왜요? 인간의 욕심은 더, 더, 더 하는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진정한 욕심은 언제요? 비울 때 그 욕심에 만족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도 이런 자세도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놀라운 믿음도 가지고 있어요.
히브리 기자는 11장 17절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시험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신약에 나오는 히브리서에서 아브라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는 구약시대 옛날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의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 놀라운 믿음이 뭐예요? 자기 외아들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믿음을 소유자였다고 성경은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구약을 통해서 이 말씀을 수없이 들어왔지만 신약에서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구약에만 이야기를 하면은 옛날 이야기다 이러고 치우치고 말 텐데 신약에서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는 뭐라고요? 자기 외아들도 드릴 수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얼마나 아까워요. 내 아들 드리라? 절대 못 드리죠. 내 조그마한 재산 드리래도 못 드리는데 내 아들을 드리라고, 와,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하나님께 드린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아이고 우리 아들은 내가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께 바쳤어요, 뭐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 있죠. 그게 뭐예요? 그 사람들의 말은, 그분들의 말은 하나님께 바쳤다는 것이 하나님 종으로 삼아서 뭐 목사시킨다 이거예요, 겨우. 근데 아브라함이 바치는, 하나님께 바치는 아들은 그게 아니에요. 차원이 틀려요. 차원이 틀려요. 어떻게? 내 손으로 내 아들을 죽여서 각을 띄어서 불에 살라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목사니까 나도요, 내 아들 하나님께 죽여서 각을 떠서 태우라 그러면요 절대 못 태웁니다. 차라리 내가 죽지. 차라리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그러지. 하나님 앞에서, 아니 그것도 아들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나이 많아서 얻은 아들이잖아요. 그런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 그러니까 아낌없이 바쳤던 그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분을 그러니까 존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신앙을 그와 같이 똑같이는 못하더라도 배워 따라가는 거예요. 그 놀라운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에게도 약점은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순종 잘하고 이기심 없고 용기도 있고 청렴하고 놀라운 믿음을 가진 이 아브라함도요, 여자 말에는, 자기 마누라 말에는 그냥 솔깃해 넘어갔다는 거예요.
창세기 15장 4절 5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네 씨로 통하여서 세상에 많은 별과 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자녀를 약속해 주신 그때에도 기다려도 기다려도 이제 <clears throat> 1년이 가고 2년이 가고 3년이 가도 기미가 없는 거예요. 자기 아내 사라가 임신할 조짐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사라가 와서 이야기합니다. 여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무래도 나는 틀린 것 같아. 나는 아무리 봐도 내가 이제 나이도 들고 힘도 없어지고 내가 이제는 뭐 임신할 가능성도 없을 것 같아. 요즘 같으면 어떻게 해요? 병원에 쫓아가서 확인했겠죠. 그때는 그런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기다리지 말고, 나만 바라보지 말고 당신도 당신 실속 차려야지. 당신 자식 준다고 했는데 나는 아닌 것 같아. 나 말고 다른 여자를 택해서 자식을 낳으라고 권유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음이 충만한 아브라함도 그 마누라 말을 듣고 그럴까 이렇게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럴까? 만약에 지금 시대라면은 사라 같은 여자도 없지만은 그렇게 말할 아내는 절대 없을 거예요. 근데 이 시대는요, 축첩을 많이 두던 시대예요. 이 시대에 보면 창세기 22장 24절로 보니까 나홀의 첩 르우마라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미가를 낳았더라. 그러니까 이 첩들이 많이 낳은 거예요, 자식을. 30장 4절에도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라. 이거는 왜 축첩하게 만들었어요? 시기 때문이에요. 동생과 언니가 한 남자와 결혼한 거예요. 그런데 언니는 아기를 잘 낳아요. 언니는 그렇게 사랑받지도 못한데 아기는 잘 낳는 거예요. 근데 동생은 예쁘고 신랑의 사랑은 많이 받는데도 애를 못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심이 일어난 거예요. 자기 시녀, 자기 몸종에게 들어가서 애를 낳으라고. 왜? 그 몸종은 뭐예요? 종이라는 거는요, 그의 재산도 그의 이름도 자기 인격도 권리도 아무것도 없어요. 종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언니한테 이기고 싶은 거예요. 그냥. 언니한테 이기고 싶은 이 여인이 자기 종을 남편에게 주면서 애를 낳으라는 거예요. 애 낳으면은 그 애는 누구예요? 내 애가 되는 거예요. 종은 자기 소유권이 없는 거예요. 그게 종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입술로는 종이라고 말하면서 행동은 왕처럼 하고 있어요. 말로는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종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자기가 마침 하나님을 자기가 시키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니까요. 우리의 신앙이 지금 어떻게 변질되어 있는지를 아세요? 하나님이 나를 뭔가를 안 해주시면 안 될 것처럼, 하나님이 이걸 안 해주면 안 됩니다 하고 강력하게 하나님을 몰아붙이는 그런 신앙으로 변해져 있다는 거예요. 종이 어떻게 주인을 협박하고 종이 어떻게 주인을 안 해주면 안 된다고 공갈치면서 살아가는 그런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바뀌어져야 돼요. 진짜 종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진짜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입술로는 종이에요. 행동으로는 왕이에요. 어쩌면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입술로는 종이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을 자기가 주인인 척하니까 나는 너희 예배를 받기 싫다. 너희가 드리는 그 기도를 듣기 싫다고 입을 막으라고 마스크를 씌우는 시대가 되지 않았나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입 다물라! 우리의 신앙 속에서 뭐가 변해야 되는지 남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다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잖아요. 내 자손을 내 씨로 통하여서 이 세상을 수많은 자녀들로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새로운 여인을 주면서 남편에게 그 여자로 인해서 애를 낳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 신앙이 좋다고요? 나는 하나님 오실 때까지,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내가 어떤 것이라도 지킬 수 있다고요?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쉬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결단코 지킬 수 없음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아브라함 같은 사람도 그 말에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 유혹에 흔들렸다는 거예요. 어쩌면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남자가 뭐 여자 싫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 아니면 눈치만 슬슬 보고 있었는데 마누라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얼싸 좋다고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순종 잘하고 이기심 없고 용기 많고 청렴하고 놀라운 믿음의 소유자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까? 이런 사람도 그 조그만 유혹에 흔들렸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에 흔들렸다는 거예요. 내 자식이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에 자기 아내의 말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요? 그 하갈을 통해서 임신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모든 악한 일은 명심보감에서 당대는 자기에게, 멀면은 후손에게 그 악한 죄가 돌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에게 축복을 수천 대까지 이르게 하지만은 너희가 악한 자는 3, 4대에 걸쳐서 하나님이 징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이, 그러면 하나님 잘하면 우리는 수천 대까지 복을 받는데 뭐 잘못해도 3, 4대까지만 벌을 주시는가 보네, 이렇게 말씀하시고 간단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3, 4대 하나님께 징계받으면요, 5대가 있을까요? 없어요. 3, 4대 징계를 받는다 그러면 5대 손은 없다는 거예요. 자손이 끝인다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께 순종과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놀라운 믿음을 발휘할 때가 지금이에요.
때를 기다리라고 하셨던 하나님, 그 때를 우리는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그 때가 언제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이 그때예요. 어떤 때? 회개할 때라는 거예요. 지금이 주님께 기도할 때예요. 지금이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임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기도를요? 세상을 향하여서 나와 부의 명예를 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나의 영생을 위하여서, 죽어가는 영혼을 위하여서 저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을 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저에게 주셨는데 나에게 능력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도 세상의 부와 명예를, 권력과 나의 인기를 추구했던 우리 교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지금 그 기도를 그치라, 그 예배를 멈추라고 우리의 입을 다 막아버렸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은 회개할 때예요. 우리가 지금은 무릎 꿇을 때예요. 지금은 눈물을 흘릴 때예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로 나아갈 때가 지금이라는 거예요. 사라의 달콤한 유혹에 빠져서 하갈에게 들어가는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니야 여보, 아직 조금 더 기다려봐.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셨잖아. 뭐를? 저 하늘을 바라보면서, 저 별을 바라보면서 네가 저 별을 세어보라. 네가 셀 수 있느냐? 그렇게 약속하신 하나님, 그분은 나의 창조주이신, 나의 구세주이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조금 더 믿어볼게. 그랬다면은 지금 이 세계는 중동의 전쟁은 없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알지 못하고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지만 중동과 우리 전 세계가 항상 전쟁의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의 현실. 그 현실의 씨가, 그 현실의 발단이 뭐예요? 이 아브라함이 하갈에게 들어가는 순간 그 역사는 시작됐다는 거예요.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는 광고를 보셨죠. 아마 그 광고를 만든 그 사람이 이 성경을 보고 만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의 순간의 선택이, 나와 여러분들의 순간의 선택이 나의 장래, 나의 자식들의 장래, 모든 것을 망가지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요. 나는 진짜 젊어서부터 이 사회 활동을 많이 한 사람인데 내가 처음에 젊었을 때 나가니까 남자들의 유혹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은 뭘 생각했냐? 내가 만약에 내가 이 순간에 어떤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나중에 자식들이 뭘 할지 모르는데 내 자식들이 자라서 내 자식들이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아, 저거 누구 아들이지? 저거 누구 자식이지? 그런 손가락질 당할까봐 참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난 그 말을 들을 때 이 양반이 성경을, 이 구절을 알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기는 자식을 위하여서, 자기 2세, 자기 자손 후손을 위하여서 자기 모든 것을 참고 자기와 모든 정도로 걸으려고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한 인간도 자기 자식을 위하여서 그런 계획과 준비를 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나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떨 때를 기다려야 됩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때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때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그런 명철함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